안녕하세요. 겨울철 제철 음식 굴 다들 좋아하시죠? 굴은 영양이 풍부하고 건강에 정말 좋은데요. 오늘은 굴의 놀라운 건강상 이점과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굴이 건강에 이로운 점을 먼저 알아보죠. 첫째, 영양가가 높아요. 굴에는 아미노산, 글리코겐, 비타민 B, 타우린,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타우린은 피로회복에, 철분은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준답니다. 둘째, 면역력 향상에 좋아요. 굴에는 아연이 풍부한데요. 아연은 면역력을 높이고 겨울철 감기나 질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피부 건강에도 좋아요. 굴에 들어있는 비타민과 무기질은 피부를 탄력있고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심지어 여드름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넷째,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답니다. 굴은 열량이 낮고 단백질이 풍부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딱 좋은 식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심혈관 건강에 좋아요. 굴에 들어있는 성분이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심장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굴을 적극 추천드려요. 그러면 굴 섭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노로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있어요. 굴을 생으로 먹을 경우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가열조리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 굴국밥, 굴찜, 굴전 등으로 드시면 안전하고 맛있습니다. 특히 가열조리용 또는 익혀 먹는 표시가 있는 굴은 중심 온도 85도에서 1분 이상 가열해야 안전합니다. 둘째, 비브리오균 감염 위험이 있어요. 굴을 구매할 때는 신선한 것을 선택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깨끗한 상태로 손질한 굴을 드세요. 셋째, 알레르기 반응이 올 수 있어요. 처음 굴을 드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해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중금속 노출에 주의하세요. 굴은 중금속이 축적될 가능성도 있으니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매하고 과다 섭취를 피하세요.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해 굴 손질과 준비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물질을 제거하려면 3% 소금물에 10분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깨끗하게 세척하기 위해 무즙을 푼 물에 5분 정도 담궈두면 굴 표면의 이물질을 말끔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린내 제거가 중요하겠죠? 레몬즙이나 식초를 섞은 물에 굴을 담가두면 특유의 비린내를 없앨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굴은 겨울철 건강을 챙기기에 정말 좋은 음식이지만 안전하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굴을 맛있고 안전하게 즐기시고 건강도 챙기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